이것은 20년 전과 똑같은 상황이었다. 그때도 그들은 요셉을 버리고 아버지에게 돌아갔었다. 이제 베냐민도 같은 운명에 처하게 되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유다의 위대한 연설 사랑의 최후 진술. 유다가 앞으로 나섰다. 그의 눈빛에는 절망이 아닌 결연한 의지가 불타고 있었다. 내 주여, 원하건대 한 말씀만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그리고 시작된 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감동적인 연설 중 하나였다. 아버지의 사랑을 말하다. 이전에 내 주께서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고 말입니다. 유다의 음성이 떨렸다. 그는 천천히 그러나 절절하게 이야기를 풀어나갔다. 우리 아버지는 노인입니다. 그리고 노년에 얻은 아들이 있습니다. 그 아이의 형은 죽었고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입니다.